선배님들과 같은 무대에서 경쟁하는 날이 올 줄이야. 하, 하지만 촉망받는 엘리트이자 백화요란에 떠오르는 희망으로서 소녀도 쉽게 물러나지 않겠어요. 키쿄 선배와 렌게 선배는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어요. 소꿉친구라는 것이어요. 두 선배님 사이에는 분명 소녀가 모르는 이야기가 잔뜩 있을 테죠. 그렇게 생각하니 살짝 쓸쓸할지도. 선생님? 왜 그렇게 가만히 쳐다보고만 계시나요? 그러지 말고 소녀와 함께 놀러 가셔요. <laughs> 선생님께서도 참! 여기 앉아 가만히 구경하시겠다면 소녀도 함께하겠어요. 어쩐지 다들 바다가 익숙한 느낌이네요. 어쩌면 소녀만 바다의 비기너? 그런 걸까요?